자, 안녕하십니까. 바이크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어, 올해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여러가지 그런 물건들, 옥션에서 어떤 제품들, 그 다음에 일본에서 여러가지 그런 물건들, 제품 파는 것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좀 의뢰가 들어온 게 있어가지고 한번 어, 괜찮으면 계속하고 아니면 또 여러가지 다른 컨텐츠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자, 쇼웨이입니다. 쇼웨. 음, 쇼웨이 한국에서 누가 좀, 좀, 좀 구매 좀 의뢰를 와가지고 제가 일단 보고 있습니다. 어, 워낙 요즘에, 음, 헬멧이 배송하는 자체가 좀 무게가 커서 이제 부피가 크고 이래가지고 배송비가 한 육만 원 이상 또는 칠만 원 정도 추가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거 부분 고려해 주시고, 그 다음에 대행하니까 제가 원하는 거 좀 알아봐 주세요라 그러면 알아봐 드립니다. 가격 요 정도도 괜찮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요런 것도 추천드리고, 이번에는 어, 쇼웨이 여러 가지 딴 거 제품인데 보면서 요런 것도 괜찮다고 좀 공지, 아, 이렇게 여러분들 좀 말씀드려보고 혹시나 마음이 있으면 제가 대배행 뭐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의뢰를 받은 게, 음, 엑스 십사를 요런 식으로 좀 요거를 좀 구매하고 싶다 그러더라고요. 어, 근데 보니까 어, 뭐, 뭐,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한 지금 삼십만 원 정도인데, 일단은 환율 차이 좀 계산하고 여러 가지 이런 걸 좀 있지만, 일단은, 어, 뭐, 완전 구 대 일 정도 되나 좀 십 퍼센트 정도 좀 저렴한데, 어, 요런 것들은 조금 고려해가지고, 왜냐면 송금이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조금 고려해가지고 금액을 조금 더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게 보시면, 여기 한글로 해야 되나? 음, 한글로 해야 되나? 자, 한글로 해볼게요. 한글로 하면 싹 나오나? 오, 나오네요. 음. 자, 기본적으로 이제 엑스 십사인데, 어, 삼십만 원, 엔으로 따지면 한 삼만 원 정도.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지불이 배송을 직접 해야 돼요. 아, 배송비가 발생하다가 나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하루 남았다는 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걸 딱 봤을 때, 어, 헬멧 상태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딱 봐서. 그 다음에 여기에 뭐 구십오만 원 끝낼 때 입찰에 한 방에 직구를 할 수 있는데, 요렇게는 잘 안 돼가고, 한 사십만 원 정도의 택배비 한 십만 원, 육만 원 정도 포장비에서 한 오십만 원 정도 하면 하지 않겠나. 근데 한국에서 워낙 엑스 십사 자체도 많이 있기 때문에 한국에도 구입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 가격대가 요렇게 있으니까, 그 다음에 요거 세나가 여기 달려있다 그러네요. 어, 그래서 요거까지 달려있는데 요거는 배송을 못합니다. 배터리가 있기 때문에 요런 것들은 배송을 못 해드립니다. 그래서 세나 빼야드리고, 어, 그런 것 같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내용은 M 사이즈에서 뭐 액세서리 여러 개 좀 다 있다 그러고, 그 다음에 세나 이제 보너스로 준다 그러네요. 한글로 했는데, 그 다음에 어, 필락이나 여러 가지 실드에 있는 상처들, 상, 상처도 좀 있지만 뭐 기본적인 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카드 결제고, 그 다음에 발송지가 오사카라서 저희 집에서 한, 한 오륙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입니다. 일단 한 사진만 보시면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요 구성품 자체는 이렇게 다 돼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근데 가격대가 한, 한 삼만, 한 삼만 몇천 원만 돼도 좀 끝나도 괜찮은데, 지금 입찰이 지금 스물한 명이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을 조심스럽게 봅니다. 자, 그리고 보면 딴 것도 한번 볼까요? 또 보시고 좀 저렴한 게 뭐냐면 요런 것도 좀 저렴한 것 같아요. 제트 팔 같은 것도 보면 자, 요거 제트팔노 어, 기본적으로 이제 요 택배비가 끝나면 사만 육천 원이에요. 사만 육천 원. 어, 오 일 남았는데 사십육만 원 뭐 이렇게 해서 뭐 택배비까지 하고 하면 오십만 원, 오십몇만 원 되겠네요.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보면 이런 것들은 상태가 워낙 괜찮아요. 일본 자체 헬멧 자체가 어, 애들이 관리를 잘해요. 진짜 애들이 쓰는 애들 보면 닦고 진짜 진짜 애지중지하고 쓰는 사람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어, 제가 봤을 땐. 그래서 이런 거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안에 요런 이제 스티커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헬멧은 어, 혹시 모르시는 분들 계실 것 같지만 어, 요 정도까지는 복사를 못해요. 어, 짝퉁이라 그래도 요걸 짝퉁을 한다 그러면 법적인 제재가 엄청 강하기 때문에 요렇까지 짝퉁은 복사를 못합니다. 그렇지만 여기에 있다 그러면 일단 믿고 구입하셔도 될 것 같고, 제작 기간이 이천이십이 년이에요. 어, 그래서 지금 한 이 년 정도 지났네요. 일 년 육 개월 정도 지났는데, 실제 헬멧이라는 게 한 오 년의 정도의 그런 뭐랄까요, 어, 기간 정도 사용할 수 있다고 그러는데, 근데 우리가 막 땡볕에서 맨날 그래서 그렇게 하는 이상은 좀 더 사용이 됩니다. 그렇지만 한 오 년 정도, 사 년 정도 쓰면 교환하는 게 좋죠. 왜냐하면 여기 안에 보면 요 안에 스폰지, 요 안에 스폰지가 좀 뭐랄까요, 좀 작아져요. 그 다음에 안전에 대한 그건도 있기 때문에 그때 내가서는 변경하면 좋을 것 같고, 근데 헬멧을 두 개 번갈아 쓴다 그러면 어, 쓰, 써도 괜찮습니다. 칠, 팔 년 정도까지는. 어, 근데 디자인적인 여러 가지 컬러가 이런 게 문제가 되기 때문에 어, 싫은 사람은 또 싫어하시니까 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원래는 평균적으로 한 칠십만 원, 이제 일 대일로 계산했습니다. 칠십만 원도 가격대가 나와요. 여기 한 오십칠만 원 나왔네요. 지금 보시면 지금 삼십팔만 원 되면 엄청 저렴한 것 같습니다. 어, 사이즈가 M이고 혹시 마음이 쓰신 분들은 어, 요것도 해드립니다. 근데 배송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택배비나 박스비가 포함, 어, 추가적으로 어, 발생합니다, 여러분. 어, 왜냐하면 어, 박스도 포장도 해야 되고 박스도 제가 사서 들고 또 가서 배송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수고비 쪽으로 이제 한 오 퍼센트를 받을지 십 퍼센트를 받, 받을지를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은 한번 고려해서 한번 구입을 원하시면 대행해 드리기 때문에 어, 구입하시면 좋겠습니다. 살짝 읽어보면 전반적으로 흠집은 없다고 하고, 음, 뭐 특별히 뭐, 뭐 그런 게 없다 그러네요. 필락, 오일실 뭐 이런 거 다 달려있다 그러고, 일본어가 아니라 한국어라서 일 년 구 개월 정도 뭐 증명서인데 보증서인데, 어, 이거는 일본에서만 통용이 되기 때문에, 음, 굳이, 어, 없다 그래도 사-, 필요 없습니다. 근데 한국에서는 이게 안 되기 때문에, 어, 그건 좀 고려해 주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음에 좀 안 드신다 그러면 한국에서, 어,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워낙, 어, 제품 자체가 잘 없는 것도 많기 때문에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자, 그 다음에 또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일본에서 몇몇 분들이, 어, 요 녀석 있죠, 요 녀석. 어. 가부토나 헬멧 쓰는 친구인데 저는 요거 추천 안 드립니다. 어, 이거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회사가, 어, 여러 가지 그런 걸 가지고 지금까지 했지만, 어, 조금 검증이 안 됐어요, 솔직히. 그래서 조금 문제가 됐네. 일본 사회에서 좀 문제가 됐어요.
저는 일단 안 삽니다. 어, 물론 쓰시는 분이 계시면 괜찮겠지만, 어, 이 뭐, 음, 뭐, 뭐라겠습니다. 제가 입장에서는 굳이 이걸 선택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좀 저렴하다 그래도, 어, 저렴하지만 작은 오토바이 타신다 그러면 괜찮지만 큰 오토바이 타신 분들은 가능하면 카보트 헬멧은 좀 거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차라리 에이치제이씨가 훨 낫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음. 자, 보시면 옛날 헬멧도 팝니다. 옛날 헬멧도 팔고, 그 다음에 지금, 어, 요게 엑스포틴인데 요 십이월 말에 엑스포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싸게 나왔었어요. 그래서 물량이 지금 좀 많이 풀렸어요. 그래서, 어, 물량이 많이 풀렸는데 컬러가 좀 이런 컬러가 좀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따로 찾아드리겠지만, 기본적으로 일본에서는 이런 컬러들이 좀 많이 돌아다닙니다. 어, 인기는 없는 것 같은데 좀 많이 풀렸는지 몰라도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뭐 물론 네오텍이나 여러가지 지티 에어 투나 원인데 요런 것도 있고, 혹시 지티 원 같은 것도, 아, 지티 에어 투네요. 요거는 투 같은 것도 어, 잘 사면, 저렴하게 사면 좋습니다. 어, 이제 쓰리가 나온다는 이런 얘기 다 나오고 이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어, 요거, 요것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써보시는 분들 요거 추천드립니다. 요것도 이십칠만 원에, 그 이거는 바로 지금 즉가요. 즉가 이십칠만 원. 그래서 여기서 배송비나 수수료를 조금 하면 한 삼십만 원, 삼십오만 원 되겠네요. 어, 그래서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혹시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것도 한번, 어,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뭐랄까, 헬멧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상황에 따라 많이 좀 그 뭐냐, 편리, 뭐라 할까요? 좀 잘못돼 버리면 큰 사고가 일어나, 일어나기 때문에 가능하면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어, 요것도 있고, 요것도 요, 요 보시면 싸지 않습니까? 현재 구천 원, 십만 원이라면. 근데 이게 지금 십만 원이지 계속 올라갈 겁니다. 올라갈 거예요. 어, 이거 뭐 하루 남았는데 이십 명 낙찰 준비 중이라서, 어, 혹시 이걸 보시고 하고 싶다 그럼 대행으로 옥션도 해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어떻게 해드리냐 그러면 자기가 이거를 한 삼십만 원, 음, 그 다음에 배송비 십오만 원 정도 포함해서, 어, 뭐 한 십만 원에서 한 십 몇만 원까지 수수료까지 합해서 십오만 원, 한 사십오만 원까지 낙찰 해줄 수 있냐 그럼 사십오만 원 저한테 입금해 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낙찰하는 그 시간까지 해서 실질적으로 이제 낙찰을 할, 할 겁니다. 그래서, 어, 제가 만약에 사십오만 원인데 어, 배송비를 좀 빠지더라도 너무 아깝게 떨어지면 아깝지 않습니까? 그래도 조금 부족하다 그러면 제가 마이너스를 보더라도 이렇게 해드린 경우도 있고, 아니면 아 이거 너무 올라갈 거다 생각하면 그냥 사십만 원에 끊어버리는지 아니면 삼십만 원에 끊어버리는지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어, 직접 한번 통화하시고, 어, 대행으로 낙찰도 해드리니까 한번 저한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이크연구소입니다. 어, 바이크연구소 찾아오셔가지고, 어, 카페를 답글을 다셔도 되고, 아니면 대행 이런 것들 다셔도 되고, 아니면 직접 카카오톡으로 하셔도 됩니다. 기본적으로 헬멧은 좀 싼 게 많아요. 음, 싼 게 많지만, 어, 워낙 한국에서도 많이 있기 때문에, 어, 꼭, 꼭 이걸 아니라 그러면 한국에서 사는 걸 추천드립니다. 워낙 한국도 많이 갔기 때문에. 근데 짝퉁도 많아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꼭 그런 거 조심하고, 올해 이천이십사 년은 이런 대행이나 아니면 필요하신 거 제품들 여러분 제가 구해드리는 걸로 하려고 합니다. 어, 그러고 와서 여러 가지 그냥 이벤트도 좀 하고, 어, 한 달에 한 번씩 여러분한테 좀 저렴하게, 어, 저렴하게 제품들을 판매하는 그런 이벤트를 하려고 이런 것도 제트 팔인데 블루인데 지금 칠천 원, 칠천. 하루 남았는데 서른세 개 입찰 들어왔고, 요런 것들도 하면 할 수 있어요. 진짜 요런 것도 잘만 하면 이십만 원, 십오만 원 된다 그러면 그냥 편하게 쓰, 쏘면 되는 거죠. 요런 것도 보십시오. 깔끔하게 다. 근데 뭐 색깔 좀 싫어하시는 분도 있고 사이즈가 좀 안 맞으신 분도 계시지만 요거는 엄청 괜찮네요. 오, 요거 괜찮네. 요거 오, 괜찮네요. 요것도 저도 한번 입찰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괜찮으면 제가 사서 여러분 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괜찮네요. 어, 오, 괜찮다. 음, 운송비까지 있고, 그 다음에 요게 한 이십만 원만 떨어지더라도 삼십만 원 정도면 한국에 판다 그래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제가 생각에는. 음, 엑스엘 제품입니다. 요런 것들도 기회 되면 구입하시면 좋은 거죠. 어, 진짜 괜찮은 제품들이 진짜 많아요. 어, 제가, 어, 클릭해놨습니다. 제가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요거 어, 또 요즘에 한, 한, 한 몇 달 전이었나, 한 육 개월 전이었나, 한 몇 달 전에 요거를 구해달라고 하신 분이 계세요. 엑스엘 사이즈. 엑스엘 사이즈 구해달라고 했는데, 어, 구해달라고 해, 하셨는데, 요거가 드디어 나왔어요. 혹시 연락 주시는 분들, 이거 한정판이거든요. 한정판인데, 어, 제트 팔 제품인데, 한정판인데, 혹시 구하시는 분 있으면 한번 연락 주시면 가-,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가격이 이십팔만 원, 이십팔만 원. 어, 일 대일로 계산한 겁니다. 그 다음에 뭐 택배비가 있고 발생하기 때문에 한 삼, 사십만 원 안에서 끊을 수 있다 그러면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요거, 요 간지 작살인데, 어, 혹시나 필요하신 분 있으면 요거 한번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 어, 이게 한정판이라 가지고 주문하면 생산이었는데 이게 잘 안 됐었거든요. 근데, 어, 이렇게 나왔어요. 요즘에. 어, 요즘에 좀 풀렸는 것 같아요. 누가 좀 파는 것 몇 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기회 되면 요렇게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한번 설명 한번 볼까요? 음, 설명도 특별히 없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생산됐고, 어, 상자는 없다 그러네요. 그 다음에 뭐, 뭐 기본적으로 특별히 써놓은 거 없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써여 있지만, 어, 특별히 업체, 업체에서 이렇게 파는 거라서, 어, 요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혹시, 어, 이거 괜찮네요. 오늘 방송에 한 의미가 있네요. 요거 한 삼, 사십만 원에서 원하신다 그러면 낙찰해 드릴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음. 아코레이도라는 게 한정판입니다. 한정판. 여러분 헬멧이나 자켓이나 모든 것들 한정판 사세요. 한정판 사는 게, 어, 돈이 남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어, 남는 게 때문에 어, 기회 되면 이렇게 제가 한번 이제부터 계속 옥션에서 보고 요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요거 한번, 어, 생각 있으신 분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서 올릴 테니까 여러분 댓글 달아주시고 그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날짜가 입찰 날짜가 뭐 하루 이틀밖에 안 돼요. 방송 끝나 올리자마자 제가 배, 어, 매일 열 시 정도에 방송 올릴 생각인데 올리면 바로 댓글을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저한테 다이렉트로 카톡을 해서 연락을 받고 입금을 해주시고 선입금하고 제가 낙찰을 하는 시스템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음, 요렇게 할 거니까 여러분 한번 시간 있을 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어, 제가 이천이십사 년도는 여러가지 아이템들을 저렴하게, 어, 뭐 이런 거는 제가 뭐 남는 게 아닙니다. 제가 그냥 배송만 받고 수수료만 받고 보내드린 거니까, 어, 혹시나 아이템 찾으신 분 있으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어, 여러가지 정보들은 이제부터 네이버 카페 바이크연구소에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저희 가게입니다. 어, 혹시 구두 필요하신 분들, 어, 대구에 매장을 가지고 있고, 여러분 오시면, 어, 직접 손으로 아버지께서 직접 만들어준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구두입니다. 어, 오다, 어, 오다로 다 할 수 있는 제품이 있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어, 대구에 있는 중앙로에 있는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라스미입니다. 라스미. 저희 가게 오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겨울 자켓입니다. 가을 자켓. 익순 자켓인데 이십만 원입니다. 상태는 B급이고 살짝 앞에 유광이 살짝 되어 있습니다. 어, 됐고, 어, 지금 겨울 시즌이라서 요 녀석을 타고, 예, 입고 타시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지금은 너무 추우니까, 음, 요거 안에 깔깔이 입고 타셔야 되니까, B 사이즈가 M인데, 어, 조금, 어, 춥게 따뜻하게 입으려고 그러면 안에 옷을 많이 껴 입어야 되기 때문에 키가 한 백칠십 이하, 어, 한 육십오 정도, 그 다음에 몸무게가 한 육십 정도 라이더 하시는 분들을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들어가겠습니다.